현재까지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지구를 중심으로 반경 사백육십오억 광년, 직경 총 구백삼십억 광년의 규모로 추정됩니다. 허블의 법칙에 의하면 우주는 지금도 계속 팽창하며 상당히 먼 거리에 있는 천체는 빛보다 더 빠른 속도로 우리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암흑에너지라는 미지의 힘에 의해 우주는 가속 팽창을 하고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결국 관측 가능한 우주 바깥에서 출발한 빛은 우주의 종말까지 기다려도 지구에 영원히 도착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삼십 년 전에는 천문학자들이 우주에 이런 은하가 약 일, 영억 개 있다고 추정했지만 최신 첨단 기술을 통해 이조 이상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은하에는 별이 약 삼천억 개 있으며 발견된 은하계만 계산해도 최소 이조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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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개의 은하가 존재합니다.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에 속하며 지름이 약 십만 광년에 달합니다. 우리 태양계는 은하수라 불리는 우리 은하의 한 나선팔에 위치하고 있으며 은하 중심 가까이 있는 밀도가 높은 구형의 핵 안에 집중되어 있는 약 사천억 개의 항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의 중심에는 궁수자리 어라 불리는 커다란 블랙홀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며 은하 내의 나머지 별들은 은하의 네 개의 나선팔 내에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태양계란 만유인력에 의해 중심별인 태양에 결부되어 있는 천체의 한 그룹을 말합니다. 그 성원은 태양, 혹성, 소혹성, 위성, 혜성, 미립자 물질 및 혹성 공간 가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태양계의 주요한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혹성의 공전 방향은 모두 태양의 자전 방향과 같으며 혹성의 자전 방향은 공전 방향과 같습니다. 혹성의 공전 궤도면은 대체로 지구의 그것과 같고 궤도의 형은 거의 원형입니다. 태양에서 각 혹성까지의 평균 거리는 태양, 지구 간의 평균 거리를 단위로 해서 영 점 사영, 삼이엔으로 표시되며 n의 마이너스 영, 일, 이 등의 값을 대입하면 각각 수성, 금성, 지구의 거리가 주어집니다. 보데의 법칙. 한편 태양계는 크게 안쪽 영역과 바깥쪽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안쪽 영역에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등의 고체 행성이 분포하고 있으며 바깥쪽 영역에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등의 기체 행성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탄생에 대한 대표적인 학설로는 빅뱅 이론, 대폭발 이론이 있습니다. 이 학설은 우주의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원자의 크기보다 작은 극히 작은 공간에 집중되어 있다가 한순간 불꽃탄이 터지듯 폭발을 일으키며 팽창을 시작하여 현재와 같이 거대한 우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빅뱅 이론은 허블의 관측 결과와 프리드만, 르메트르 등의 우주과학자의 연구들을 기반으로 조지 가모프가 제시한 가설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주가 아주 작은 한 점에서 탄생한 뒤 지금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터지고 팽창하면서 은하계와 우주를 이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중우주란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외에도 다른 우주가 존재한다는 가설로 인플레이션 이론에 근거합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과거 한 점에 모여있다가 대폭발을 일으켜 팽창했는데 이때 생긴 거품들이 각기 독자적으로 진화하여 여러 개의 우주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학자로는 스티븐 호킹이 있으며 그는 다중우주 가설을 이용하여 우주의 탄생과 진화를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입증되지 않은 가설이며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연구와 탐사가 필요합니다. 빅뱅 이론은 약 백삼십팔억 년 전 매우 작은 한 점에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모여있다가 폭발적으로 팽창하며 우주가 형성되었다는 이론입니다. 현재까지 우주의 팽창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선, 원시 원소 비율 등의 다양한 데이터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어 우주의 탄생을 설명하는 대표적인 이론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만 빅뱅 이론에서도 여전히 설명이 어려운 부분이 남아있어 이를 보완하기 위한 새로운 이론들이 계속해서 연구되고 있습니다.